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공수처TV 노피디입니다. 공수처 TV는 공수처법이 오늘 민주당 단독으로 공수처법을 통과시켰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8일 국사법사위원회에서 야당 거부권을 무력화시키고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법 개정안을 일사천리로 통과시켰다.
지금 나온 것만 398.
이날 법사위 안건조정위원회는 전체 회의가 열린 2시간이나 전체 회의 열린 지 7분 만에 속전속결로 공수처 처리를 하였다. 이에 국힘당은 난리가 났었다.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그냥 일일이 다 하는 것 같아.
이로써 문재인판 게스타포 공수처법 결사 반대를 한다고 조영수는 대표를 이렇게 했지만은 공수처법은 즉시 통과되고 말았다. 여기는 공수처TV 노덕봉입니다. 공수처 TV는 계속 공수처를 설치하고 이 나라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윤석열을 하루속히 탄핵을 해야 됩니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이 일도 또한 법사위원회에서 할 일입니다. 감사합니다. 속보를 전해드렸습니다.
마지막.